안녕하세요. 그 저주파 치료기를 판매한 게 한 이, 삼 년을 판매했죠. 이, 삼 년을. 이, 삼 년 판매하면서도 참 에피소드가 상당히 참 많았습니다. 아주 배짱 있는 그 중에 영업사원은 시골에 안 가고 시내, 부산 시내에 동사무소 가서 부산 시내 동민들을 동사무소 이 층에 회관에다가 집합시켜놓고 판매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명함이 참 좋았죠. 사업자 등록증이 성인병 연구소 이렇게 됐으니까 어디 가서 말하기가 참 좋아요. 회사 신분증도 성인병 연구소 하니까 있어 보이잖아요. 이분은 부산 시내 항상 동사무소로 가요. 동장을 만나서, 어, 동장님이 대부분 보면은 사무관 아니면 서기관이거든요. 어? 성인병 연구소에서 왔다. 사람을 빨리 모아서 물리치료 계몽기관이라서 동마다 다니면서 물리치료를 무료로 해준다고. 대부분 그러면은 동사무소에서 혹시 물건 파는 건 아닙니까? 어, 사람 어떻게 보고 그래요? 장사하는 사람같이 보입니까? 물리치료 계몽기관입니다. 마이크를 좀 방송해달라고. 그, 그분은 마이크 방송했어요. 시내에서도 마이크 방송에서 주민들을 모아놨고 그저에서 치료해주고, 그리고 결국은 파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어떤 동사무소에서 아니 물건 파시잖아요. 물건 파는 것이 아닙니다. 이분들이 나중에 시내에 나가서 구매를 해라 하니까 귀찮으니까 가지고 있는 것 달래서 주는 거지. 내가 어제 물건 파는 사람이요? 그러면 이분들이 주민들이 시내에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시간 얼마나 남깁니까? 가지고 있는 걸 그냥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임기응변하면서 판매를 잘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분은 끝까지 시골에 안 가고 부산 시내, 마산 시내, 시 다니마 다니면서 홍보를 했습니다. 사람들마다 다 역량이 있죠. 그분은 그런 역량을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제 노래 중에서 다른 사람은 잘하는데 나는 왜 못해, 내가 왜 못해 그런 거 있습니다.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생각을 하면은 실천을 옮기면 됩니다. 대부분 생각을 하면 이 생각을 무덤까지 가지고 가죠. 어, 여러분 오늘도 지금 생각나시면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을 바로 실천하십시오. 지금 당장 즉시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